숨이 답답하다면 미세먼지보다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. 아침에 창문 열었다가 오늘도 뿌옇네 하면서 닫으신 적 있으신가요? 미세먼지는 단순한 먼지가 아닙니다. 세계보건기구가 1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죠. 특히 40대에서 60대는 영향이 훨씬 큽니다. 왜 중장년층이 더 위험할까? 나이가 들면 호흡기 점막이 얇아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집니다. 이때 미세먼지가 폐 깊숙이 들어가면 염증이 오래가고 만성기관지염, 폐렴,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. 즉, 숨쉬는 문제를 넘어 전신건강 문제가 되는 거죠. 핵심 예방법은? 첫 번째, 공기질 확인. PM2.5 높으면 실외 활동 줄이기. 두 번째, KF94 마스크 코턱 완전 밀착. 세 번째, 실내 공기관리 공기청정기 습도 40에서 60%. 네 번째, 수분 섭취 하루 1.5리터 미지근한 물. 다섯 번째, 코 세척 생리식염수로 하루 1회에서 2회 비강 청소. 현실적인 팁은? 외출은 공기질 좋은 시간대. 마스크 답답하면 스카프나 버프 덧대기. 손 얼굴 자주 씻기. 미세먼지는 완전히 피할 순 없습니다. 하지만 매일의 작은 습관이 폐와 심장을 지키는 보호막이 됩니다. 이번 시즌 창문 밖 공기가 뿌옇더라도 당신의 폐 속 공기만큼은 맑게 지켜내세요.